자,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지?
네.
자, 지금 로그 두 개랑 지수 한 개야.
네.
그쵸? 그럼 로그 함수 두 개랑 지수 함수 하나인데 지금 뭘 비교하냐면 대소관계를 비교하는데 지금 양수 에이비씨의 대소관계야.
네.
그러면 지금 에이비씨가 여기서 A랑 B랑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니까 얘네들은 밑이란 말이야.
네.
근데 C도 역시 밑이죠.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부 다 역할이 같아. 물론 지수함수, 로그 함수라는 건 다르지만. 그럼 역할이 같다는 것은 밑에 의해서 그래프의 모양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밑을 통일시키는 그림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치?
네.
우리는 지금 함수값을 비교하는 게 아니야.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는 로그 에이엑스고 두 번째는 로그 x에 막 b고 막 이렇게 돼 있으면 혹시 또 모르지. 위치가 달랐으면 모르겠는데 얘네들은 전부 다 밑에 있기 때문에 요 그림을 잘 봐야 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 비엑스와 로그 에이엑스를 일단 먼저 보자. 오케이?
네.
자, 그럼 얘네들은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렇게 돼 있지.
네.
자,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가 감소 중이니까 A랑 B는 둘 다 뭐라는 걸 알 수 있겠어?
네. 영 작다.
일보다 작다, 작고 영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영보다 크다. 네.
자, 그럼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큰데 그럼 이제 얘네들 중에서 A랑 B 중에서 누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어?
A가 더 크죠.
A가 더 크다.
네.
음, 잘 모르겠으면 일단 여기가 일이라고 하는 건 확실하잖아. 일.
네.
그쵸? 그럼 아무거나 넣어보면 되겠지.
네.
이 같은 거 넣어보면 되겠, 되잖아. 그치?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봐봐. 위에 있는 게 로그 비엑스고 이게 로그 에이엑스지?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이를 넣으면 로그, 로그 b의 이가 로그 a의 뭐야 뭐야 a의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네.
그쵸?
네.
어. 자, 그러면 지금 둘 중에 누가 더 크다는 거야? 로그 비에이가 더 크다는 거지?
로그 비에이가 네.
그러면 우리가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한번 해보자.
네.
이분의 일이랑 사분의 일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면 되겠지.
네.
물론 이거는 지금 수능 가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 큰일 나. 알겠지?
네.
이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럼 얘는 얼마니? 마이너스 일이지.
네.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이라고? 어, 잠깐만. 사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지.
예, 마이너스. 네. 아, 마이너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네.
그쵸?
네.
그러면 어느 쪽이 커? 이쪽이 크네. 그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 아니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이어야겠네.
네. 음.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이제 A랑 B 중에서 누가 더 크다?
A가 더 크다.
음, A가 더 크다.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C는 왜 줬을까? C는 왜 지수로 줬을까? 그 다음에 왜 Y는 X를 줬을까? 아니, 역함수 하라고. 그치? 자, 그럼 역함수 하라고 친절하게 알려준 거야. 지금 여기 지나겠지, 역함수는.
네.
그쵸? 그럼 여기에 맞는 뭐 이쯤 지나겠죠?
네.
지나고 중요한 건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이렇게 가겠지, 경향성상.
네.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좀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내가 너무 여기 가까워졌는데 어쨌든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선 위로 뜨겠죠.
네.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 확, 확인한 거, 저 아래 깔아앉을, 깔아앉아 있을수록 더 뭐라는 걸 확인했어?
네. 크다.
음, 크다는 걸 확인했지.
네.
그러면 C는 가장 뭐하다는 거? 작다는 거 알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A, B, C의 대소관계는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B고 그 다음에 C다.
네.
이걸 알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하자면 그 이거 자체를 만약에 혼자 이제 공부를 할 때 이거 체크를 해야겠지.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두 개가 있죠.
네.
음, 여기서 지금 이 친구가 뭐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로그 이의 x가 있고 로그 삼의 x가 있어.
네. 네.
지금 맞게 썼을까?
아니요.
아니겠지.
네.
왜냐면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가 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삼의 x승이 더 축에 바짝 붙어 있어, 이의 x승이 바짝 붙어 있어?
삼의 x.
그래, 삼의 x승이 바짝 붙어 있으니까 이걸 역함수 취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x축에 더 바짝 붙어 있는 녀석이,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오른쪽에서 더 바짝 붙어 있는 녀석이 더 뭐 한 거다?
네. 크다.
어, 큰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다 뭐가 뭐 어떻게 됐으니까 다 뒤집혔잖아.
네.
그럼 원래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그 마이너스가 지수로 올라갔으니까 거꾸로 대소관계 뒤집힌 거고.
네.
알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헷갈리면 로그 이분의 일 x랑 로그 삼분의 일 x 항상 위, 위아래 기억해 놓고 로그 이 엑스랑 로그 삼 엑스 기억해 두시면 돼요.
네. 네.
이해되십니까?
네.
어, 그래서 어쨌든 정답은 뭐다? 에이비씨. 됐죠? 음.